자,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2021년 한국일보 신춘문예 동화로 등단하며 동화작가로 데뷔. 현재는 천안의 북카페죠. 우리 악어새 카페 사장님이신 단국대학교 문예창작과 13학번 성욱현 선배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선배님의 근황을 좀 궁금해하실 텐데 좀 어떻게 지내시나요, 요즘에?
제가 이제 대산 창작기금을 2022년도에 수혜를 받고 이제 단편집을 준비 중에 있었어요.
예.
근데 이제 단편집 출간이 좀 늦어지면서 좀 방황을 하다가 이제 그 1층에 그 카페를 열 수 있는 공간이 생겨가지고 한번 도전해보자 싶어서 책방을 열게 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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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하루하루를 이렇게 감당해 나가는 좀 자영업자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들리는 말로는 이제 강연 또 나가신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그 강연이 저희 책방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강연이에요. 그래서 그 한 달에 5, 6명 정도를 이제 모집을 해서 이제 신춘문예나 공모전을 위한 좀 본격적인 강연을 열고 있거든요.
아, 예. 아, 여기 카페에서 강연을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네, 이 카페에서 이제 한쪽 공간을 비워두고 한 최대 4, 5명 정도의 소수로 강연을 이어가고 있어요.
예. 이제 등단도 하시고, 저 강연도 나가시고, 그리고 저 카페도 좀 개인적으로 또 창업을 하시고, 완전 문창과 학생들의 좀 로망이 좀 섞인 그런 삶 같은데, 어쩐지 그 팬이 많은 이유가 있었군요, 선배님.
아니, 로망이라고 하면 좀 쑥스러운데 <laughs> 그래도 좀 열심히 살고 있죠.
<laughs> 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뭐 카페를 차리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선배님? 뭐.
그 제가 카페를 처음부터 차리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그 제가 이제 그림책을 냈을 때 그 전시회를 한 적이 한 번 있어요.
예.
근데 그 전시회 공간이 그 볼트라는 그 복합 문화 공간이었거든요.
예.
근데 거기 대표님이 이제 천안에서 한 10년 정도 넘게 책방을 운영해 오시던 대표님이셨어요.
예.
그래서 그분이 이제 예술가들이라든지 아니면 전시를 열고 싶은 사람들한테 공간을 대여해 주셨는데 그때 전시를 하면서 인연을 맺게 됐었어요.
예.
그래서 그 일상서재 대표님께서 이제 이사를 준비하시면서 그 이사 공간에 그 자기 작업실로 들어와서 같이 작업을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구경을 갔다가 1층이 비어 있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한번 1층으로 들어와서 아예 제 그런 사업 같은 걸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책방을 열게 됐습니다.
되게 우연스럽게 또 여신 거네요, 보면. 예.
그때 사실 좀 웃긴 게 그날 제가 처음 본 날 바로 계약을 했어요.
예. 아, 본날 바로 계약을 하셨나요?
네. <laughs> 와서 보자마자 왠지 이 모퉁이에 이제 있고 쇼윈도가 두 개나 이렇게 나 있는 게 너무 공간이 마음에 들어서 그냥 당일날 바로 연락이 닿아서 또 바로 계약서까지 쓰게 됐었어요.
<laughs> 예. 예. 생각보다 되게 화끈하신 분이셨군요, 선배님. 예. 근데 카페 이름이 악어새죠. 근데 악어가 이제 입을 벌리면 이제 그 새가 와가지고 청소를 해주는 그런 걸로 사람들이 많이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럼 카페 이름이 왜 악어새인가요, 그러면?
네. 아, 그쵸. 그 악어새라는 캐릭터는 이제 조민주 작가님과 제가 만든,
조민주, 저희 학교 조교분 아, 예.
네, 조교이자 함께 책방을 운영 중인
아, 현재 운영 중이신 건가요, 그러면?
네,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 친구와 같이 만든 캐릭터인데요.
예.
이제 머리는 악어이고 몸은 새인 그런 환상의 캐릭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친구에 담긴 이야기도 있는데 그 친구는 머리는 악어고 몸은 새이다 보니까 악어 무리에도 끼지 못하고 또 새 무리에도 끼지 못하는 친구였어요.
예.
근데 이제 책방이라는 공간을 차리고 또 여러 이야기들을 짓다 보니까 악어랑도 친구가 되고 새랑도 친구가 되고 사람과도 친구가 되는 그런 공간이 되었다.
아, 예. 예.
그런 이야기를 담아서 책방 악어새라고 짓게 됐습니다.
아, 그럼 저희 단국대 문예창작과 학생들도 와서 좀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
특히 이런 글을 쓰거나 예술하는 분들에게는 좀 더할 나위 없는 공간으로 제가 꾸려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예. 아, 또 찾아오면 또 서비스도 많이 또 주시나요, 또 선배님? <laughs> 예.
이제 특히 문예창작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손님으로 오실 때 동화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 제가 그림책이라든지 동화책을 이제 추천해서 선물로 드리고 있고요.
예.
그리고 동화에 관심이 없는 그런 친구들은 디저트라든지 아니면 여러 과일 그런 것들을 좀 준비해 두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디저트에 다들 관심이 많을 것 같은데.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문창과 학생들은 성욱현 선배님 카페에 방문하셔가지고 우리 과제도 하면서 서비스도 잔뜩 받고 우리 학점도 잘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선배님 대학생 때는 어떤 학생이었나요, 선배님?
대학생 때가 거의 10년 전 일이어가지고 <laughs> 좀 가물가물하긴 한데 그때 저는 좀 학교를 잘 안 나가는 학생이었어요.
<laughs> 예. 다 학교 잘 안 나간 학생이요.
그래서 제가 학점도 되게 낮고 그래도 학교를 잘 안 나가는 대신 그래도 제가 뭐 소설이라든지 시라든지 관심이 있던 그런 문학 쪽의 그런 수업들은 되게 열심히 참여하기도 했고,
예. 예. 뭐 학교 생활에 뭐 어떻게 큰 추억도 있었나요, 선배님은?
저는 이제 학교를 워낙 조용히 다니는 편이었어가지고 그 당시에는 제가 그렇게 사람을 좋아하진 않았어요.
아, 예.
약간 <laughs> 혼자 노는 걸 좀 좋아하고 좀 무리지어 다니는 걸 그렇게 좀 힘들어하는 편이었어가지고 혼자 지내긴 했는데, 그래도 그런 사람에게도 친구가 생기긴 마련이잖아요.
아, 예. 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같이 이제 뭐 공모전 준비하고 글 쓰면서 서로한테 뭐 못할 말도 하고 뭐 그랬던 기억이 제일 남네요.
예. 아, 못할 말 어떤 <laughs> 말씀을 하시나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제가 꽤 잘 따랐던 선배가 있었는데 이제 그 선배한테 제가 처음 글을 보여줘야겠다 마음을 먹고 글을 이제 A4 이제 뽑아서 보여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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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선배가 한 30초 읽었나? 첫 문단을 읽고는 아, 재미없어서 못 읽겠냐고 안 읽는 거예요.
아, 예.
그래가지고 제가 화가 나서 투닥였던 적이 있죠.
아, 그렇군요.
네.
그렇게 즐거웠던 추억은 또 없었네요.
근데 그게 즐거웠던 추억인 게, 그래서 제가 너무 분이 안 풀려가지고 그래서 글을 한번 다시 갈아엎고 다시 보여줬어요.
아, 그것도 즐거웠었나요? <laughs> 예. 예. 네.
그때는 이제 좀 그 선배도 좀 미안했는지 꾸역꾸역 읽긴 하더라고요.
반응이 좀 좋았나요?
근데 다 읽고 나서 재미는 없지만 <laughs> 그래도 뭔가는 있다 그런 말을 <laughs> 해줬어요.
아, 예. 예. 아니, 네.
<laughs> 그래서 그때 그 뭔가는 있다 그런 말을 들었던 게 저한테 되게 좋은 기억이었습니다.
그렇군요. 선배님은 뭐 대학생 시절 때 글은 좀 잘 쓰시는 편이었나요?
저는 앞서 말했듯이 좀 조용히 다니는 편이었지만 저는 글을 쓰면 항상 그 누군가한테 꼭 보여줬어요.
예.
그게 좀 친하든 안 친하든 그걸 떠나서 좀 글을 봐줄게 라고 말을 해주는 친구들한테 거의 다 보여주는 편이었고요.
예.
그렇게 좀 글을 보여주면서 제 글쓰기 실력이 좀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 생각보다 그 다른 사람한테 글을 보여주는 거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많잖아요.
예, 그렇죠. 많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왠지 저만 그러고 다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전 단국대학교에서 제가 제일 글을 잘 쓴다는 마음을 가지고 학교를 다녔었습니다.
예. <laughs> 예. 이렇게 좀 되게 적극적으로 어떻게 보면 좀 적극적으로 학평에 임하신 것 같은데 좀 교수님한테 이쁨도 좀 많이 받으셨나요?
제가 근데 교수님한테는 잘 안 보여드렸어요.
아, 교수님한테는 참 <laughs> 뭐 따로 이유가 있으신가요?
뭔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교수님들한테는 좀 그런 지엽적인 좀 미시적인 것들보다는 조금 더 크고 커다란 약간 시선 그런 것들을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잘 포장한 거고요.
아,
잘 포장한 거고요.
예.
보여줄 정도가 안 됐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또 교수님 말씀이 나와서 그런데 또 저희 이제 지금 입학하는 그런 신입생들도 그렇고 지금 현재 이제 문예창작과에 다니는 학생들 대부분은 저희 지금 단국대 또 출신이신 또 김수복 교수님의 지금 총장님이시죠.
네. 네.
김수복 그 총장님의 수업을 또 들어본 적이 없는데 선배님께서는 좀 어떻게 김수복 교수님을 수업을 좀 들어보셨나요?
제가 딱 한 번 1학년 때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예.
이제 대부분의 교수님들은 좀 어떻게 보면은 되게 저희 학교 교수님들이 많이 좀 부드럽다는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은 좀 설명도 잘 해주시고 합평을 할 때도 분명 논리적으로 수긍이 가게끔 얘기를 해주시고, 근데 김수복 교수님 같은 경우는 거칠다기보다는 이제 시인이시고 그리고 워낙 그 경력이 많으시다 보니까 이제 좀 핵심적인 이야기들을 좀 핵심을 짚어서 잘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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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시를 이렇게 가져가면은 그 김수복 교수님이 줄을 이렇게 탁, 딱 그어요.
아, 예.
그러면 한 두세 문장 남거든요.
예.
이게 시다 이러고 딱 주시거든요. 약간 그런 식으로 좀 되게 <clears throat> 실질적이고 압축적인 그런 강의를 좀 해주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 예. 네, 되게 직접적으로, 어떻게 보면 직접적으로 학생의 글을 첨삭을 해주신 건데, 어떻게 뭐 기분이 나쁘다거나 그러지는 않았나요?
그때가 아마 근데 1학년 때 제가 들었기도 하고 1학년인지 2학년인지 확실하진 않은데 그랬기도 하고, 이제 그때는 어떤 시의 기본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가르쳐주는 수업이었기 때문에 그런 방식이 저는 그렇게 기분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예. 예.
아마 3, 4학년 때 그런 수업을 들었다면 좀 기분이 나빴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저희 또 등단자를 또 모셨으니까 또 등단 이야기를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저희 성욱현 선배님의 등단자, 또 현우의 동굴이지 않습니까?
네.
현우라는 친구가 곰이 되는 이야기잖아요.
그쵸.
예. 근데 이거를 쓰면서 이제 어디서 보통 영감을 얻으셨나요, 선배님은?
제가 좀 학교를 등단하고 다시 찾으면서 들었던 생각인데 쓸 때는 인식을 못했어요.
예.
근데 왠지 저희 학교 곰동상이 좀 저에게 영향을 주지 않나 생각도 조금 했고요.
예. 아, 그 회관 가는 길에 있는 곰동산 말씀하신 거죠?
네. 네.
예.
그리고 또 웃긴 게 그 사람이 곰이 되는 신화가 단군의 신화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좀 영향을 준 거 아닌가 그런 <laughs> 생각도 드는데, 사실 제가 영감을 주로 얻는 곳은 저의 어떤 취미라든지 관심사에서 많이 영감을 얻고 있거든요.
아, 예. 취미나 관심사요. 예.
네, 뭐 영화라든지 글을 읽으면서 이제 그 글 속에서 이제 어떤 영감의 입구가 저는 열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단순히 이제 그거를 따라서 한다기보다는 거기서 이제 다른 사람들의 예술을 보면서 어떤 문을 두드리는 느낌을 저는 받곤 하거든요.
아, 예. 다른 예술가들한테 영감을 많이 얻는 그런 편인가 보군요.
네. 저는 좀 제 작가 색깔이 좀 영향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제가 이제 어떤 글을 썼을 때 다른 어떤 글과 유사할 수 있다는 그런 약간 겁 같은 게 누구나 다 있잖아요.
예.
다른 작품에서 영감을 받으면.
네, 그렇죠.
근데 저는 학부 때 그런 것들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되게 많은 노력을 했고, 그리고 저만의 색깔을 가진 글을 쓰는데 약간의 자신이 좀 생긴 상태였어요.
예.
그래서 다른 사람의 작품에서 영감을 얻는 일에 좀 주저함이 없는 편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좀 적극적이시고 화끈하시고 또 되게 프라이드가 되게 높으시네요 또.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현우의 동굴을 집필하실 때 약간 조금 뭐 막히거나 뭐 그럴 때도 있었을 거라 생각되는데 혹시 이렇게 좀 어려웠던 점은 뭐가 있었나요?
네. 제가 이제 현우의 동굴을 쓸 때 초고를 쓰고 나서 이제 같이 동화 스터디를 하는 친구들한테 보여줬었어요.
예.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이 현우의 동굴을 읽고 좀 많은 피드백을 해줬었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많이 부족했던 작품이었던 거죠.
아, 예.
근데 이제 태고를 계속 거듭하면서 이제 많은 부분을 좀 덜어내는 연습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그때 제가 느낀 거는 이제 한 작품에서 이제 욕심을 덜어내는 방법을 좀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작품에서 하지 못한 것을 다음 작품에서도 할 수 있다는 걸 좀 배우면서 좀 객관적으로 작품을 바라볼 수 있게 되고 그런 어려움을 좀 극복하게 된 것 같습니다.
뭐 그러면 현우의 동굴을 투고하실 때, 아, 이거는 될 것 같다 싶은 그런 느낌이 좀 있었나요?
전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신춘문예 투고를 딱 한 편을 했었거든요.
예. 지금까지 이제 대학생 시절 다 통틀어서 말씀이시죠?
네, 한국일보에 현우의 동굴 한 편 했는데 소설을 하긴 했는데 동화로는 한 편이에요.
예.
<laughs> 동화를 한 편 했었는데 그때 확실히 그런 느낌이 들긴 했었어요.
아, 예, 예. 아, 이거 좀 될 것 같다 싶은, 예.
네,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이제 전년도 작품이라든지 그런 걸 보면은 어떤 시대의 흐름 같은 게 좀 느껴지잖아요.
예. 예.
그런 것도 느끼고, 그리고 이제 한국일보나 어떤 여러 그 신문사들의 경향이라든지 그런 것도 분명히 조금은 무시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역대 등장작들을 보고 왠지 한국일보에 넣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이 시대에 꼭 왠지 필요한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그런 예감 같은 게 있었나요?
네.
예. 선배님이 아까 저희가 또 선배님 또 학창 시절에 대해서도 이렇게 여쭤봤는데, 그럼 선배님이 이렇게 추천하시는 학창 시절에 우리 단국대 문예창작과 학생들이 좀 읽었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좀 작품이 혹시 있을까요?
제가 이제 동화를 쓰면서 어떤 교본처럼 삼았던 책이 있는데, 송미경 작가님의 돌 씹어먹는 아이라는 단편집이거든요.
예. 돌 씹어먹는 아이요?
네.
아, 예.
이제 그 동화는 동화계에서 보면은 좀 그 동화의 전과 후로 나뉠 수 있다고 할 정도로 어떤 좀 파란을 일으키기도 했고 또 문학적으로도 되게 좀 완숙한 그런 동화집이에요.
예.
근데 학부생들에게 꼭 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저는 이제 전위적이란 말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어쨌든 예술은 새로운 무언가를 만드는 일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학부생들이야말로 좀 기존의 어떤 것들과 다른 나만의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가는 친구들일 테니 이 작가님은 어떻게 그 기존 동화의 흐름을 자기만의 것으로 바꾸고 다음을 이야기하셨는지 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단국대학교 학생들이 보통 이 영상을 많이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학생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자고 보고자 하는데, 혹시 막 학생들에게 추천할 만한 그런 막 학과 시절 행동 같은 게 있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대외 행사에 참여한다든가 뭐 공모전 그런 거라든가.
저는 제가 최근에 지원 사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지원 사업 말씀.
네.
예.
천안이 생각보다 이제 시나 어떤 센터 같은 데서 지원 사업을 많이 해줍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원 사업을 신청을 하게 되면은 이제 시 자체의 지원금을 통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예.
저는 좀 학부생 때 사실 저희가 이제 돈이 없어서 도구가 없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생각도 못 해본 경우가 많잖아요.
아, 예. 예. 그렇죠. 사실 저희도 이거 장비 이거 저희 빌리는 거 아니었으면 저희 아마 이렇게 선배님께 이렇게 찾아뵙고 하는 것도 못했을 것 같아요.
네.
아마 저희도.
네, 그러니까 이제 지원 사업을 하게 되면 이제 그런 것도 지원받을 수 있고 또 이제 각자의 어떤 인건비라든지 그런 부분까지 챙길 수 있다 보니 한번 잘 알아보고 신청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예. 그러면 지원 사업 같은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걸 좀 많이 추천하신다는 그런 거죠. 선생님 대학생 때도 많이 뭐 하셨습니까, 그런 거?
아니, 전 대학생 때는 <laughs> 거의 집 학교 PC방을 <laughs> 그래서 제가 못했으니 네, 여러분이라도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드립니다.
<laughs> 네. 예. 아, 못했으니까 아쉬운 마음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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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께서 뭐 학교를 다니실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런 강의가 하나 딱 꼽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제일 기억에 남는 강의는 이제 최수훈 교수님의 강의셨는데, 이제 최수훈 교수님의 강의가 저는 특별했던 이유가
아, 예.
이제 그 최수훈 교수님은 되게 좀 철저하시고 그리고 되게 논리적이신 편이라서 네, 그 나이 때, 그 학년 때에 맞는 강연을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아무래도.
그래서
그렇죠. 아무래도 그분이 되게 논리적이시고 되게 약간 좀 생각을 깨트리는 그런 걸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보통 이제 대학교 들어오면 다들 이제 문예창작과 들어오고 그러면 좀 본인만의 예술 가치관 이런 게 이제 다 형성이 되는 상태인데 이제 그거를 보통 1학년 때 많이 깨주시니까 아무래도 좀 더 학생들이 더 열린 마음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특히 그 강연 중에는 이제 그 순수와 순진의 차이, 뭐 아름다움과 예쁨의 차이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봐라 그런 식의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어요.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작가는 자기가 아는 단어를 써야 한다는 취지에서 말씀을 주셨는데 그때가 전 좀 충격이 좀 있었어요.
예. 어떤 충격이신가요?
이제 보통 순수, 뭐 순진, 아름다움, 예쁨 이런 단어들이 되게 어떻게 보면 저희가 잘 사용하는 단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단어의 차이를 제가 쉽게 설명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렇죠. 보통 사람들이 다 동일시해서 사용을 하죠, 보통.
네. 뭔가 다른 것 같긴 한데 왜 어떻게 다른지를 말로 풀어내지 못하겠으니까 아, 아직 많이 부족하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예. 아. 선배님께서 이제 이 문예창작과 커리큘럼 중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건 어떤 건가요?
저는 이제 문예창작과의 동화 커리큘럼이 사실 제일 도움이 됐죠.
예. 동화 커리큘럼, 예.
왜냐면 이제 동화 수업을 듣고 동화에 관심을 갖게 되었으니까요.
예. 아까 최순 교수님 이야기가 나왔는데 지금.
이제 또 이제 신정아 교수님한테 저는 <laughs> 배웠거든요.
예. <laughs> 예.
근데 이제 신정아 교수님의 동화 강연을 들으면서 좀 동화에 관심을 갖게 됐고 그런 다양한 강연이 있다는 게 저희 단국대의 엄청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제 바람이지만 좀 동화 강연이 좀 체계적으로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죠.
아, 지금에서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저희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릴 건데, 저희 마지막 질문은 거의 뭐 국룰이죠. 저희 선배님이 생각하는 문학이란 무엇입니까?
문학이요?
예, 선배님께서는 좀 거창한가요, 약간?
<laughs> 제가 생각하는 문학은 <clears throat> 사실 진짜 별게 아니거든요, 문학이라는 게. 막상 이제 문학을 좀 업으로 삼고 살아가 보니까 그냥 문학하는 게 그냥 하나의 어떤 방식 같아요. 뭐 카페를 차리고 살아가는 거나 아니면 뭐 머리를 자르며 살아가는 것처럼 그냥 하나의 방식일 뿐이지 이게 뭐 대단하고 위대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냥 나의 삶의 어느 일부분, 뭐 그런 말씀이시죠?
네. 약간 그냥 제가 이제 살아가기 위해서 선택한 하나의 어떤 수단이자 가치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여러분, 그러면 저희 인터뷰 이렇게 질문이 다 이렇게 끝났는데요. 저희 성욱현 선배님께서 또 단국대 문예창작 학생들에게 또 하고 싶은 그런 말씀이 또 있다고 하셔가지고 또 영상 편지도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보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후배 여러분. 제가 이제 특별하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내년에 제 책이 나올 예정입니다. 이제 그 책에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오픈한 책방 악어새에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이제 글을 쓰는 사람끼리 관계를 맺고 계속 인연을 이어가면서 서로의 것을 아껴주고 쌓아주는 일이 저는 되게 중요한 일이란 걸 최근에 와서 많이 깨닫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주변 친구들과도 잘 지냈으면 좋겠고, 위아래 선배님들 그리고 또 작가님들까지 인연을 만들 수 있도록 좀 많이 활발하게 좀 나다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그러지 못해서 여러분들은 꼭 그랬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